안녕하세요. 삼 분 천문학 역사를 소개할 Way of Study입니다. 천문학은 인류가 살아가는 동안 또 지구상에서 가장 오랜 기간 연구되어 온 학문 중 하나입니다. 이 천문학의 역사는 인류의 역사와 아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사천 년 전 고대 문명으로 올라가 봅니다. 고대 문명에서는 천체들이 인간의 운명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믿어졌습니다. 이러한 믿음은 예술작품과 종교적인 신앙과도 관련이 있었고요. 예를 들면 고대 이집트인들은 태양의 운동을 따라 건축물을 건설하기도 했고, 바빌로니아인들은 별자리와 천문학적인 현상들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또 그리스 철학자들은 여러 가지 천문학적인 현상들을 과학적인 방법으로 이해하려고 시도했습니다. 플라톤은 천체들이 원형으로 움직인다는 아이디어를 제시했고, 아리스토텔레스는 지구가 둥글다는 것을 증명을 했습니다. 고대부터 연구되어 왔다니, 하긴 별은 예전부터 신비한 존재였었겠죠? 그럼 이제 중세시대로 올라가 봅시다. 중세시대에서는 천문학이 종교적인 연구로 인식되었는데요. 그래서 이 시기 동안 중동 지역과 유럽에서는 많은 천문학적인 발견이 이루어졌습니다. 이슬람 천문학자들은 천문학을 발전시켜왔으며 이를 통해 천체들의 위치와 움직임을 예측할 수 있게 되었고, 유럽에서는 별자리와 천문학적인 현상을 기록한 천체도가 만들어졌을 뿐만 아니라 당대의 가장 큰 학자인 산초는 천체들의 움직임을 계산하는 방법을 개발했습니다. 와, 엄청나네요. 천문학의 큰 발전을 이루게 해준 천문학자들에게 경의를 표현하고 싶습니다. 현대적인 천문학은 십칠 세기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갈릴레오 갈릴레이는 망원경을 이용하여 천체들의 관찰을 개선하였고, 적색 이동과 별의 거리를 계산하는 방법을 개발했습니다. 이후 새로운 발견들이 이루어졌습니다. 니콜라스 코퍼니커스는 우리의 은하를 발견하였고, 유진 코펜하겐은 천문학적인 데이터를 통계학적 방법으로 분석하는 방법을 개발했습니다. 이러한 방, 발견과 방법들은 천문학의 발전에 큰 역할을 했으며 현대적인 천문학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이십 세기의 천문학의 발전은 더욱 가속되었습니다. 먼저 미국의 에드윈 허블은 우주의 팽창과 성간 거리를 측정하고 우주에 있는 다른 은하들을 발견하는 등의 발견을 이루었습니다. 이후 소렉스키와 페넬로프는 블랙홀과 중력 렌즈를 연구하는 데 성과를 냈으며 스티븐 호킹은 블랙홀에 대한 연구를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세기에 들어서는 우주 탐사의 발전으로 인해 천문학의 발전은 더욱 가속되고 있습니다. 인류는 화성, 달, 태양계 외곽으로부터 탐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공위성과 천문학적인 관측 장비의 발전으로 인해 새로운 발견이 이루어지고, 예를 들면 트란짓 추적기를 이용한 외계 행성의 발견이나 중력파 발견 등이 있습니다. 이처럼 천문학은 인류 역사의 전반적인 기간에 걸쳐 발전하고 있으며 현재에 이르러서도 지속적인 발견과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때요? 짧지만 강렬한 이야기지 않나요? 지금까지 삼 분 천문학 역사를 소개한 뮤 업스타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